안녕하세요. 저는 운동티비 이은입니다. 전 근육이 어린인데 근육이 너무 많습니다.
와,
어른들급이에요.
보여주세요.
전 그래서 근육 근육 엄청 많거든요. 이거 이거는 영 점 오 킬로그램짜리 한 손가락 가능하고 이것도 가능하고, 자, 이거 보세요. 일 킬로그램짜리입니다. 이거를 제가 잘 되는 걸 이걸 그냥 이것도 화 팔백로 뛰기도 합니다. 하나, 둘, 이렇게 이것도 무한이고요. 얼음보다 힘이 세니까 이것도 그냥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 킬로그램짜리도 그냥 가능합니다. 저는 엄청나게 힘이 세서 운동을 매일 합니다. 자, 다운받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끄.
보여주세요.
마시 운동티비 예!